그거 휴지.
올라가기 왜?
야, 너 죽을래? 제가
딱 올라가면 아 진짜 나, 아 진짜? 나 낙서한 건 줄 알았어.
야!
내가 해줄게.
이거 만져봐. 이건 복구돼.
복구된다고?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이 정도 바른데?
응. 조금씩 해서 네가 해주고 싶은 대로 해줘봐.
네.
아,
와일드 해야지.
신경 안 써주는 것보다 저는 우선
패션이에요, 패션. 이런 게 친한 건지 알지? 어?
형 오늘 저랑 같은 컨셉 하실래요?
그치, 내가 잘했지? 왜 이거 컨셉인데, 내가. 훨씬 이쁘다.
이건 베컴이 아니라 박컴인데 박컴.
스프레이로 고정시키자.
안 돼.
야, 옆에서 봐봐. 닭벼슬이야.
형 손 닦고 와서 스프레이 뿌리자.
당했어요.